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지금 이곳에 우리들 가운데 가득함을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우리 다 같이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의 삶을 견딜 수 없게 만드는 것, 견딜 수 없게 만들고 고통 중으로 이끌어가는 그것, 불안함으로 이끌어가는 그것, 그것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삶을 견딜 수 없게 만드는 것은 환경이다 라는 거예요. 환경. 그런데 정말 우리의 환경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환경이 우리를 견딜 수 없게 만들까요? 고통으로 이끌까요? 환경은요, 우리를 고통과 견딜 수 없는 상황으로 이끌지 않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고통과 견딜 수 없는 상황으로 이끄냐? 우리의 생각과 그 안에 의미와 목적이 우리를 견딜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막연히 행복하기를 바래요. 막연히 행복하기를 바래요. 많은 사람들이 행복의 정의가 무엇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그 행복의 정의를 할 때 각 사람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사람들은 대부분 어떤 행복을 바라느냐? 사람들이 말하는 행복. 지금 세상이 추구하는 것을 행복이라고 말해요. 그럼 지금 이 시대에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굴까요? 누굴까요? 가장 행복한 사람. 이 모든 것들을 다 통합해서 우리가 가지고 싶은 것, 우리가 원하는 것, 그걸 가지면 행복할 것 같아 했을 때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굴까요? 큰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 행복할까요?
돈이 많은 사람은 행복할까요? 그런데 우리는 막연히 그런 것들을 쫓아가고 그런 곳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진정한 행복은요, 어디에서부터 출발하느냐? 행복의 의미를 찾는 거예요. 행복의 의미를 찾는 것. 그것에서부터 출발해요. 행복의 의미를 찾는 것. 내가 지금 학생인데 학생으로서의 행복의 의미가 어디 있을까? 그 의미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먼저 할 일이에요. 그 의미를 찾는 것. 내가 직장인이고 내가 가정주부고 내가 밖에서 사업을 하는 사람이고 다 어디에서부터 출발해야 되느냐? 내가 이것을 왜 하려고 하고 이것으로 내가 어떤 행복을 얻으려 하느냐. 그런데 막연히 사람들은요, 다 어디에 집중하냐? 돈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편한 것에 집중해요. 요즘 중고등학생들, 여러분, 중고등학생들 가장 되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하면은 뭐가 가장 되고 싶을까요? 예전에는 첫째가요, 저희 때는 첫째가 뭐냐면 과학자였어요. 과학자. 초중고 다 통합해서 뭐가 제일 되고 싶으냐 하면 과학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런 게 제일 많았어요. 그런데요, 세대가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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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다 보니까 지금은 어떤 것을 아이들이 추구하고 원하냐? 편한 것을 추구해요. 편한 것. 우리 TV에서 보면 연예인들이 나와요. 연예인들. 뭐 MC들, 유명한 MC들, 그리고 유명한 뭐 아이돌들 이렇게 나와요. TV에서 보니까 너무너무나 쉽게 잘 사는 것 같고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아요. 사람의 주목을 받고. 나는 유튜브를 하는데, 유튜브를 하는데 구독이 몇 명밖에 안 되는데, 연예인들은 한번 딱 만들자마자 구독자가 10,000명이 넘고 10만 명이 넘고 100만 명이 넘고 그래. 그래, 연예인이야. 그러면 쉽게 뭐를 벌 수 있어? 돈을 벌 수 있어. 그리고 편하게 살 수 있어.
그리고 1, 2위를 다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하나는 연예인이고요. 하나는 프로게이머래요. 프로게이머. 프로게이머. 왜요? 너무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데 모든 것을 쉽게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피나는 노력을 해야 돼요. 피나는 노력. 그런데 그 피나는 노력이 어떤 노력이냐? 그 가운데 의미를 찾을 때만이 가능해요. 어떤 것이든. 내가 그것을 왜 하려고 하느냐예요. 내가 그것을 왜 지금 시작하려고 하느냐. 그 의미를 찾는 것. 그곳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의미는요, 저절로 생기지 않아요. 여러분, 의미는 저절로 생기지 않아요. 공부를 할 때요, 제가 공부를 했을 때 정말 열심히 했을 때가 있었어요. 정말 열심히 했을 때. 그런데요, 정말 열심히 하니까 어떻게 되느냐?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니까 어떻게 되느냐? 의미가 생기더라고요. 내가 왜 공부를 하는지. 그전에는 부모님이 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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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책상에 앉아서 하는 척을 했어요. 의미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절대로 생기지 않아요. 내가 피땀 흘리고 노력을 할 때 무엇이 생기느냐? 의미가 생기는 거예요. 그 의미를 찾으면요, 어떤 것이든 그 의미를 찾으면요, 그 의미로 말미암아 목적이 생기고 그 목적을 성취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시대가요, 쉬운 거 편한 것만 찾는 시대래요. 쉬운 거 편한 것만 찾는 시대. 쉬운 거 편한 것만 찾으니까 앞으로의 미래가 어떠냐? 예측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마찬가지예요. 전 세계가 마찬가지예요. 일본은 20년 전에 시작됐대요. 20년 전에. 의미를 찾지 못하고 아무리 경기 부양을 하고 청년들을 대거 이렇게 취직을 시키고 국가에서 의무적으로 그래도요, 그 사람들이 직장에 들어간 사람들, 국가에서 제공한 직장에 들어간 사람들이요, 일주일도 안 돼서 다 회사를 그만둔대요.
왜요? 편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일본에 사는 수많은 사람들, 청년들이 다 어디서 생활하느냐? 집에서 있대요. 집에서 뭐를 하느냐? 게임을 한대요. 게임을 한대요. 왜요? 그것이 편하니까. 편하니까. 여러분, 의미는 저절로 생기지 않아요. 땀 흘릴 때 생겨요. 땀 흘릴 때 생겨요. 그리고 그 의미가 생겼을 때 무엇이 생겨나게 되느냐? 비로소 의미를 찾았을 때 목적이 생깁니다. 목적. 의미를 찾고 목적을 찾는 거예요. 그 목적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 목적이 바로 서지 않고 목표가 바로 서지 않으면요, 우리는 곧은 길로 갈 수가 없어요. 왜요? 주위에서 유혹하는 것들, 세상이 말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 우리의 기도도요, 가만히 보면은 정말 우리가 원하는 기도냐라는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정말 우리가 해야 하는 기도냐. 대부분 기도의 내용을 보면요, 이루고 싶은 것이든 가지고 싶은 것이든 그 제목 앞에 뭐를 붙이면 딱 맞느냐? 기도의 제목 앞에 뭐를 붙이면 딱 맞느냐? 나도 남들처럼 저렇게 되고 싶어요. 그거를 붙이면 딱 맞대요. 나도 남들처럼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나도 남들처럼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나도 남들처럼 권력이 있었으면 좋겠고 인기 있었으면 좋겠고 나도 남들처럼 잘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거예요. 그게 정말 내가 원하는 거냐는 거예요. 아니요. 그것은요, 무엇이 말하는 것이냐? 세상이 말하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잘 되고 싶어. 우리 가정이 건강하고 싶어. 건강한 정신 상태로 그렇게 나아가고 싶어. 누구처럼? 내가 아는 저 건강한 가정처럼, 남들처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요, 확실히 무엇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것이 바로 먼저 그의 나라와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하시면서 무엇을 말했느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라. 여러분, 먼저의 의미가 뭘까요? 왜 예수님이 먼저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왜 하나님이 먼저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 먼저라는 말은요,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기 전에 다른 것부터 구한다는 거예요. 그 뜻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고 어디에만 집중하고 있느냐? 지금 문제에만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환경에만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도는 누구한테 드리는 거죠? 하나님한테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 응답해 주시길 기대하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어디에만 집중하고 있느냐? 그냥 문제에만 집중하고 있어요. 내가 필요한 것에만 집중하고 있고 내가 원하는 것에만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요, 예수님께서는 확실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왜 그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건 기도하지 않건 하나님의 나라는 임할까요? 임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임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건 기도하지 않건 하나님의 나라는 임하세요. 확실히 임하세요. 왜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건 기도하지 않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뿐더러 또 누가 의로우시냐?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말씀하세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아니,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나라는 임하고 하나님은 의로우신데 왜 그것을 구하라는 겁니까? 이게 문제의 핵심이에요. 이게 기도의 핵심이에요. 왜 그럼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누구에게 집중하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에게 집중하라는 거예요.
지금 너희의 환경에 집중하지 말고 너희의 문제에 집중하지 말고 네가 힘든 것에 빠져서 집중하지 말고 지금 네가 집중해야 되고 중심을 잡아야 되고 바라봐야 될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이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아멘.
누구를 바라볼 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아요. 그냥 시간이 지나서 그렇게 된 거야 라고 생각해요. 아니요, 하나님이 역사하셨기 때문이에요.
아멘.
내가 지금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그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그런데요, 우리는요, 다 누구에게만 집중하느냐? 기도할 때뿐만 아니라 예배 드릴 때도 다 누구에 집중하느냐? 나에게 집중하고 사람에게 집중해요. 주위 환경에 집중해요. 예배는요, 누구에게 집중하는 시간이냐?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에요. 어떤 분들은 그래요. 강단이 깨끗해야 된다. 강단에 무엇이 놓여져 있으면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책만 딱 있어야 된다. 그래서요, 전통적인 교회 가면 강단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강단도요, 몇 단으로 이루어졌냐면 3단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사회자는요, 밑에서 하고 설교자만 정말 정중앙 강단에 설 수 있어요. 그리고 설교자 바로 뒤에 무엇이 있냐? 성경책이 놓여져 있어요. 펼쳐져서. 왜요? 하나님의 말씀이 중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봅시다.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요, 언제부터 드렸던 예배를 모토로, 기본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까요? 유대인들이 드렸던 회당 교육일까요? 아니면 사도들이 드렸던 예배일까요? 여러분, 초대교회 사도들이 드렸던 예배를 표방해요.
여러분, 초대교회 사도들이 그 당시에 성경이 있었어요. 구약 성경은 있었어요. 근데 신약이 있었을까요? 없었어요. 오직 그들은 누구의 말씀에 집중을 했느냐? 사도들이 전하는, 사도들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했어요. 예수님의 말씀. 이게 누구에게 집중하는 것이냐? 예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예배 자체는 누구에게 집중하는 것이냐? 하나님께 집중하고 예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위 환경을 봐요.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이래서 좋아, 저래서 좋아 하고 어디서 보느냐? 내 환경을 봐요. 예배에서 중요한 것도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이고. 기도에서 중요한 것도 예수님이고 하나님이에요. 그럼 전도에서 중요한 것은 뭘까요? 그것도 하나님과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과 하나님이 빠진 전도는요, 전도가 아니에요. 전도가 아니에요. 나를 살리신 예수님, 그분을 만난 기쁨과 감사를 전하는 그것, 그것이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을 만났어. 예수님을 믿어. 나는 구원받은 자녀야. 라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의 삶이 예수 믿는 사람보다 덜 하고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못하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들이 예수님 믿을까요? 절대로 믿지 않아요. 그런데요, 지금 교회가 지금 그런 시대가 됐어요. 아무리 전도를 해도, 아무리 예수님을 전해도요, 사람들이 듣질 않아요. 무엇 때문에요? 기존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니까 영 아니라는 거예요. 상처받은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세요. 다 누구 때문에 상처받았는지. 상처받아서 교회를 떠났대요. 장로 때문에 상처받았고, 권사 때문에 상처받았고, 목사 때문에 상처받았고, 교회 중직자들 모습 보면서 상처받아서 교회를 떠났대요. 왜 그럼 그들이 상처를 받았을까요? 왜 그들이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을까요? 없었을까요?
우리들의 마음에 예수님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중심이 예수님으로 차 있으면요, 똑 찍어도 똑 찔러도 누가 나와요? 예수님이 나와요. 예수님이 나와요. 여러분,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유관순, 여러분 너무나 잘 알죠? 유관순. 유관순이 기차를 타고 가다가 친구들에게 물었대요. 얘들아, 기차 소리가 어떻게 들리니? 기차 소리가 어떻게 들리니? 물었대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야, 당연한 소리 뭐라 물어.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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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리지. 그런데 유관순이 뭐라고 그랬냐? 이렇게 말했대요. 기차 소리가 나는 내 귀에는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이렇게 들린다. 여러분, 유관순의 생각과 유관순의 집 중심에는 무엇이 있었어요? 대한독립이 있었어요. 툭 찍으니까 뭐가 나냐? 대한독립만세가 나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 툭 찍으면 누가 나와야 돼요? 예수님이 나와야 돼요. 그런데 예수 믿고 교회 다니는 사람 툭 찍으면 뭐가 나와요? 툭 찍으면? 툭 물어보면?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요? 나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그렇게 말해요. 아니요. 툭 찍으면 예수님이 나와야 돼요. 예수님이 나와야 돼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그런 뜻이에요. 누구에게 집중하고 지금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그것이 무엇이고 집중해야 될 그것이 무엇이고 지금 내게 의미 있는 그것이 무엇이고 내 목적이 무엇인지 예수님은 확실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무엇이다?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알 것을 다 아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아십니다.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잘 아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말씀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할 때 이 모든 것들을 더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하는 것 그 이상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너머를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만 기도해요? 지금 내게 필요한 것만 기도해요. 지금 내가 죽겠다니까요. 그런데 그것을 뛰어넘을 그 이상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전제가 있죠. 그게 뭐다? 우리 중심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요, 성경의 수많은 선지자들로 하여금 그것을 우리에게 증거하셨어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자기 길을 갈 때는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갔다면 그는요, 하나님 앞에 더 크게 쓰임받았을 거예요. 크게 쓰임받았지만, 복의 근원이 됐지만, 근데 하나님께 말씀드리지 않고 여쭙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고 예배하지도 않고 어딜 내려가요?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는데 애굽으로 내려가요. 애굽으로 내려가니까 누가 있어요? 바로가 있어요. 거기 왕이 있어요. 바로가 볼 때 사라가 너무 이쁘니까, 사래가 너무 이쁘니까 그 미모에 반해서 야, 저 여자 왕궁으로 불러들여라. 내 마누라라니까. 내 아내예요. 그런데 거짓말을 해요. 내 누이라고. 누이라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인생은요, 실패할 수 있어요. 고난 중에 거할 수 있어요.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 손에 한번 붙들린 인생은요, 하나님이 끝까지 놓지 않으세요. 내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내가 영접했어요. 내가 구원의 자녀예요. 실수할 수 있어요. 넘어질 수 있어요. 연약함 가운데서 무너질 수 있어요. 그런데요, 누구의 손에 붙들려 있냐? 맞아요. 예수님 손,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건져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다시 건짐을 받았어요. 그가 거짓말을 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를 용서하시고 그에게 애굽의 재물을 주세요. 그것을 통해서 누굴 더 바라볼 수 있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볼 수 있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이냐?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것, 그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환경이 아닙니다. 우리의 상황이 아니고요. 누구냐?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내가 학생의 시기에 내가 바라보아야 될 그분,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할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공부할 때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아멘.
그 모든 것들을 더해 주십니다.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 바라보아야 될 것, 지금 당장 내 앞에 놓여져 있는 그 이익이냐? 아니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뭐라고 하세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더하시리라. 우린 요만큼만 바랬는데 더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경험되어지고 체험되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일터, 모든 인간관계, 사고방식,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배드릴 때만이 아닌 우리 삶 전반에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 중심으로 나아갈 수 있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는, 우리에게 더하시는 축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를 인도하실, 우리를 붙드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